이번 재외선거를 통해 여실히 드러난 해외 한인들의 낮은 관심도는 역시 한국 정치권이 주 요인입니다. 19만여 명이나 되는 유권자 가운데 실제 참여한 한인들은 1%에 그쳤습니다.
무관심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물론 우리가 조국이기 때문에 관심은 있지만은 정부에서 우리 재외국민들한테 뭐 혜택 주는 게 뭐가 있습니까 지금?
잘 관심도 없고 뭐 좀 내 얘기가 아닌 것 같고 저한테 포함된 내용이 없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국가 의료보험 하는 거를 제 국민들도 뭐 이렇게 매달 낼 수 있게끔 하고 거기서 뭐 의료 혜택을 받는, 지금 여기 의료 여행을 많이 가듯이 좀 그런 거.
이루어져야 할 목적과 세부 사항들이 누군가가 리더를 해서 알려주고 결집할 수 있는 그런 매체가 없다고 해서 저는 관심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참정권 부활이 확정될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제기되는 각종 선거 규정 개선 등의 현안들에 대해 결국 한국의 수많은 정치인들이 등을 돌려버린 것입니다. 많은 정치인들이 LA를 방문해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얘기들을 늘어놨으며 의견을 수렴해가면서 미주 한인들이 중요하다 말만 했지 실제 되어진 것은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 현지에 파견된 선거관과 공관 측을 통해 전달된 현지의 사정들에 대해 중앙선관위는 물론 각 정당들도 참고만 했을 뿐 무시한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각 정당들이 발표한 재외국민 정책들이라는 것이 대부분 과거 제안들의 답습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미주 한인들의 의식 문제가 존재합니다. 재외선거의 낮은 참여율보다 사실 더 시급한 것이 미국 선거의 참여율입니다. 그런데 한인사회는 매우 낮습니다. 정치인들의 ATM 머신이라는 오명을 쓰고 있는 한인사회는 이번 선거구 재조정에서 허브웨슨 시 의장에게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거액의 선거 자금과 뒷돈을 대가면서 공들인 정치인들은 한인들을 무시해버렸고 친분이 있는 일부 한인 인사들은 오히려 한인사회가 아닌 정치인들의 편에 서버렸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선거 참여에 매우 소극적인 한인들이 자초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이민자라서 이제 시스템에 익숙하지 않아서 한국에서 대통령을 뽑았는데 대통령하고 뭐 국회의원 정당을 뽑았는데 여기서는 뭐 교육위원까지 뽑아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제도가 다른 점, 그리고 영어가 무서워서 라지만 LA하고 오렌지 카운티는 한국어가 지원이 됩니다. 근데 이제 그걸 잘 모르니까 영어가 무서워서 안 하시는 분도 있고.
한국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주 한인들의 표심이 그들에게 중요한 열쇠로 작용했더라면, 한인들의 높은 투표율이 기록됐더라면 미주 한인들에 대한 정책도 효율적으로 수정됐을 것입니다. 결과론적으로 미주 한인 사회는 정치력 신장에 가장 효과적인 투표권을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